믿음의 눈 들어 주를 보리 이 또한 지나가리라. 주어진 내 삶에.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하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주의 얼굴 뵙기 전에 멀리 뵈던 하늘나라 내 맘속에 이루어지니 날로 날로 가깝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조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아멘. 우리 삶에는 참 한마디로 표현하면 파란만장하다라는 표현을 해봅니다. 다윗도 그렇게 살았습니다. 또 우리도 지금 현재에 뭐 파란만장한 삶을 살아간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이 다윗이 시를 적고 하나님께 감사하는 그 마음에 그 일어나게 된 동기들이 다 다르기 때문입니다. 똑같이 동일하지 않고 똑같이 고난당하고 똑같이 애간장을 늘 녹이고 그리고 가혹한 고난만 찾아오는 것이 아니라 또 때를 따라 하나님이 주셨던 안식, 시편 이십삼 편처럼 안식의 시도 주시고, 또 오늘 이십사 편에는 이 법궤가 하나님의 성전으로, 하나님의 교회로, 또 예루살렘으로 막 입성해 오는 이 모습을 그리면서 마음에 감동이 되고, 또 예배드리는 자가 진짜 어떤 사람인가, 그러면서 자기가 살아왔던 삶에 대한 이 시로 표현해 놓았던 이것이 바로 시편인데, 이 시편 전체적으로 보면 한 구십팔 퍼센트는 거의 다 다윗의 시라고 봅니다. 자, 그러는 가운데 그 시를 쓰게 된 배경이 다 다른 거예요. 자, 그렇다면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삶에도 다윗처럼 우리가 글을 뭐 잘 써서 우리가 뭐 일기장을 써서 내놓는다 하더라도 하루의 일과 가운데 있었던 일들을 기록해 놓는다면 다윗처럼 안 그러겠어요? 오늘은 다윗이 이 법궤가 하나님의 품으로 돌아오는 이 어마어마한 사건 앞에 그는 막 감동을 받습니다. 문들아 머리를 들어라. 영원한 문들아 머리를 들어라. 영광의 왕이 들어가신다. 이 영광의 왕이 누구냐? 영광의 왕은 여호와다. 영광의 왕은 어떤 분이었느냐? 그분은 강하고 능하신 분이요 전쟁에 능하신 분이다. 그래서 그분이 지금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오시는데 모든 문들은, 여기에 문은 뭐 예루살렘 성문만 아니고 우리로 말하면 가정의 문도 열고 회사의 문도 열고 누구에게 집중하라? 하나님께 집중하라. 그 하나님이 누구시냐? 오늘 영광의 왕이시다. 여러분, 영광의 왕이 여러분의 가정 앞에 지나갈 때만 하더라도 얼마나 좋지 않겠습니까? 그것만 아닙니다. 여러분이 영광의 왕이 오실 때 가정의 문을 확 열어놓으시고 이 하나님을 영접하시고, 또 하나님은 여러분 가정의 주인이 되신 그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평생 살아가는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영광의 왕이신 그분이 다윗이 마음에 감동을 받아서 무슨 얘기를 하느냐. 그러면 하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것인데, 일 절에 땅도 충만하고 세계도 모든 사는 사람들이 다 하나님의 것이다. 이 하나님의 것인데 우리도 하나님의 것이다. 사람도 사람도 하나님의 것인데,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의 산에 오를 자가 누구냐? 하나님의 산, 시온산, 하나님의 산, 성막이 있는 산, 하나님의 계시는 그 산. 이때만 하더라도 뭐 교회나 시온의 건물을 지어서 있는 게 아니고 광야에처럼 그냥 텐트 속에 하나님의 법궤가 있었기 때문에 다윗의 마음에 그게 늘 걸렸습니다. 아니, 나는 왕궁에 있는데, 나는 좋은 집에 있는데 우리 하나님이 날씨가 더우면 더운 대로 추우면 추운 대로 저 텐트 속에 있다는 게 이게 말이 안 되는 것이다. 그래서 다윗의 마음속에는 그 하나님을 모시고 정말로 집을 잘 지어서 하나님이 평생토록 살도록, 그래서 성전을 지으려고 여러 번 시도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안 된다. 네가 성전을 짓는 것보다가 네가 너무 수많은 사람들의 피를 흘려서 나는 그것이 너에게 별로 좋지 않다. 그래서 하나님, 그럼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그랬더니 너의 후손에게 맡기라. 앞으로 너의 태어날 자에게 하나님의 성전을 지어라. 그러면 내가 이 성전을 지을 수 있는 자료, 모든 것을 만들어 놓겠습니다. 그래서 다윗이 자기의 삶에 대해서 가는 곳곳마다 뭐 좋은 돌이 있으면, 큰 나무가 있으면, 아름다운 것이 있으면 무엇을 하려고? 하나님의 성전을 지으려고 곳곳마다 다니면서 전쟁에 능하신 하나님이 가는 곳곳마다 다윗은 하나님의 성전을 짓기 위해서 다 준비했습니다. 이 준비해 놓은 여러분 자료들이, 재료들이 그냥 단순하게 있겠습니까? 우리로 말하면 쌓아놓은 자료만 하더라도 대구 앞산 몇 개가 될 만큼 어마어마한 양의 준비를 다 해놓았습니다. 자, 그리고 난 다음에 그가 이제 마음속에 하나님의 성전에 들어갈 사람이 누구입니까? 이렇게 이제 묻는 거예요. 우리로 말하면 예배에 합당한 자가 누구입니까? 하나님의 성전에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자들의 마음에 합당한 사람이 도대체 어떤 사람입니까? 이렇게 물었을 때 이제 다윗이 스스로 어, 자기가 이렇게 정해놓고 말합니다. 자, 성경에 있습니다.
삼 절 여호와의 산에 오를 자 누구입니까? 그의 거룩한 곳에 설 자가 누구입니까? 다시 말하면 나를 괴롭히는 자입니까? 원수입니까? 아니면 지금 나 자신입니까? 아니면 나의 앞으로 후손들입니까? 이렇게 묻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배에 합당한 자가 누구입니까? 첫째, 사 절에 그렇습니다. 곧 손이 깨끗하며. 손. 여러분, 사람의 손은요 대단합니다. 제가 어제 머리를 깎았는데 염색을 못해서 그랬어요. 이 염색을 늘 아내가 한데 오늘 어제 친정 갔어요. 그래서 지금 염색을 못한 거예요. 다시 말하면 뭐냐 하면 이 손이라는 게 사람의 손은요 가면 갈수록 뭔가 달라집니다. 그런데 우리 손이 가만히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어, 그 뭐죠? 이 아픈 병이 오면 팔을 못 쓰는 병이 있잖아요. 아, 뇌졸중에 의해서 이런 병이 오면 우리 엄마가 그런 병을 한번 당했는데, 아, 뭐 너무 신경을 많이 쓰다 보니까 이 팔이 뇌, 뇌, 뇌졸중이 생겨서 팔이 이제 다리도 못 쓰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런데 여러분, 팔이 붙었을 때는 움직인다는 게 이게 보배예요. 그런데 팔은 있긴 있는데 이걸 이제 못 쓰면 이 팔이 엄청나게 무겁습니다. 그러면 속으로 그러지 막 떼내볼까? 그러지만은 여러분, 떼내면 어떻게 되겠어요? 사람도 기우뚱해지거든요. 여러분, 그런데 하나님이 이 손으로 가지고 우리의 깨끗하게 한다고 하는 것은 손으로 가지고 무엇을 벌고 손으로 가지고 무엇을 먹고 손으로 가서 수고한 대가를 하나님이 주시되 어떤 것? 깨끗한 것. 가서 뭐 사기치고 협박하고 공갈하고 이런 것이 아니라 자기의 손으로 얻어서 얻었던 수확을 통하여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고 자기 자신과 앞으로 후대에 이끌어 나갈 모든 일들을 만들어가는 손이 깨끗한 사람. 이런 사람이 하나님이 예배에 합당한 사람이다. 이것은 겉으로 보여지는 거예요. 손은 주머니에 넣지만 실질적으로 밖에서 활동하는 거예요. 그래서 활동 상황이 모든 사람들이 볼 때, 아, 저 사람은 참 하나님 믿는 사람이구나. 어딜 가더라도 야, 저 사람은 참 예수 믿는 사람이구나. 여러분, 길을 가다가도 이렇게 물어보면 당신 예수 믿는 사람이요? 어, 당신 교회 다니는 사람이요? 여러분, 그런 말이 나올 수 있는 이게 바로 뭐냐니까 손이 깨끗한 사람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외형적으로 보여지는 것이 첫째로 손이 깨끗한 사람. 옷도 잘 입어야 되지만 그러나 우리 관리도 잘 해야 된다는 거예요. 자, 첫째, 하나님께 예배에 합당한 사람이 누구냐? 외형적으로 보면 손이 깨끗한 사람이다. 두 번째, 마음이 청결한 사람이다. 겉에서 흘러나오는 것도 중요하지만 여러분 보이지 않는 마음도 참 중요합니다. 겉에서 나오는 것은 뇌에 의해서 활동적이지만 이것을 실제적으로 주장하고 지배하고 다스린 것이 뭡니까? 마음입니다. 제가 어느 날 이 제자 훈련을 하면서 이렇게 스스로 그런 생각을 했어요. 아니 무슨 일을 하려고 하면 무슨 생각을 하지 않습니까? 무슨 생각을 하려고 하면 나름대로의 뭐 밑그림도 그리고 야 요렇게 요렇게 해서 만들어갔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고 있는데 어느 날 옆에 이렇게 보니까 벌써 하나님이 그 생각대로 갖다 놔놓은 거예요. 이렇게 차곡차곡. 아, 그래서 하나님이 생각대로 주시는구나. 여러분의 생각이 어떤 생각인지는 모르지만 여러분의 생각대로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게 바로 기도의 응답입니다. 오늘 성경에 보니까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다. 왜 복이 있느냐? 하나님을 보고 천국을 보기 때문이다. 여러분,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마음이 청결하다라고 하는 것은 예배에 합당하다. 이 흠이 없다. 뭐 예수님처럼 흠이 없단 말이 아니라 사회적으로 볼 때, 겉으로 볼 때 손이 깨끗하다. 사기치고 협박하고 공갈치는 이런 사람들이 아니라 누가 보아도 저 사람은 예수 믿는 사람이다. 얼굴에 간판에 쓰여져 있는 이런 모습이 바로 우리의 속마음이 그렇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마음이 편안하지 못하면 얼굴에 나타난다고 말하지 않습니까? 여러분의 마음에 하나님을 모시고 사는 우리들의 마음 속에 하나님으로 통하여 여러분 얼굴에 정말로 예수님처럼 광채는 아니지만 그러나 그 얼굴을 보면 사람들이 참 은혜스럽다라고 한 그 말이 진짜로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나니 너희가, 너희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요. 오늘 또 이 새벽에 여러분 하나님 만남의 복을 가지고 또 하루 종일토록 주 안에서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세 번째, 예배에 합당한 사람이 누구냐? 뜻을 허탄한 데 두지 아니하며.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말과 우리의 행실에서 주어진 목적이 정해져 있으면 이 뜻이 정해져야 된다. 제가 어릴 때 국민학교 다니면서 선생님이 그 막대기 하나 주면서 이런 얘기를 하셨어요. 너희들이 한번 달려가서 봐라. 그러니까 그때는 아이들이 많았지 않습니까? 뭐 육십몇 명 되니까 막대기를 하나 딱 가지고 이제 사탈구리에 놓고 막 가는 거예요. 그냥 앞을 보고 간 사람도 있고 자기 마음대로 간 사람이 있는데 다 마지막 골인 지점에는 다 각각 다 달라, 목적이. 그래서 선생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너희들이 앞으로 이 막대기는 나의 인생이다. 너희들이 갈 때 어느 한 목적을 정해놓고 가라. 어떤 아이들은 꼬불꼬불 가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똑바로 가는 사람들도 있고, 우리가 마음을 허탄한 데 두지, 두지 않는 것은 목적을 바른 데 두고 가는 거예요.
한 목적을 두고 간다. 우리는 어디에 목적을 두느냐? 하나님의 뜻이 있는 곳에. 하나님의 뜻이 있는 곳에 우리가 그 길을 가는 거예요. 다윗이 오늘 이 말을 하면서 문들아, 하나님의 법궤가 들어오니까 너희들이 마음을 정하고 문을 열어놓고 기다리라. 얼마나 기다려야 되느냐. 이 법궤가 들어오는 것을 보고 다윗이 막 춤을 추고 기뻐했습니다. 그런데 이 층에서 자기의 아내가 이 법궤가 들어오고 있는 이 모습을 보고 다윗이 자기 남편이 자기 왕이 춤을 추고 있는 자기의 아내 미갈이 신통찮게 업신여기고 또 얄밉게 생각하고 왕의 채통을 지켜야지, 아이고 이런 말을 한 것을 하나님이 들으신 거예요. 여러분, 이 하나님이 이런 얘기를 들으시고 여러분 사무엘상 육 장을 한번 찾아보면요, 뭐라고 말씀하셨느냐 하면 참 무서운 말을 했어요. 그래서 그 가문이 그렇게 되고 말았습니다. 자, 사무엘하 육 장 이십삼 절. 사무엘하 육 장 이십삼 절. <clears throat> 사무엘하 육 장 이십삼 절. 자, 한번 봅니다. 그러므로 누가 사울의 딸 미갈이 언제 죽는 날까지 그에게 무엇이 없느니라? 자식이 없느니라. 여러분, 하나님의 법궤가 들어오는 것을 보고 그는 아주 업신여겼습니다. 성경에 보니까 십육 절에 그랬어요. 육 장 십육 절에 사무엘하 육 장 십육 절에 여호와의 궤가 다윗 성으로 들어올 때에 사울의 딸 미갈이 창을 내다보다가 다윗 왕이 여호와 앞에서 뛰놀며 춤추는 것을 보고, 심중에는 자기 마음이요. 자기 마음에 그를 뭐했더라? 업신여겼더라. 왕은 좋아서 막 미치겠는데, 한마디로 말하면 하나님이 너무 좋으신데 미갈에게는 그게 마음에 맞지 않는 거예요. 무슨 왕이 채통도 없이 저렇게 춤을 추고 난리냐. 여러분, 이 말 한 것을 하나님이 들으셨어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만 들으신 것이 아니라 이런 속삭이고 내뱉고 자기 마음에 이야기하는 것도 하나님은 들으시는 거예요. 들으시고 뭐요? 자기 평생에 죽는 날까지 자식이 없어. 여러분, 대가 끊어져 버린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믿음으로 살아갈 때 이 하나님의 뜻에 허탄한 데 두지 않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뜻은 오로지 하나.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신 목적 찬송하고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이 일이 하나님이 너무 좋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는 평생에 그 뜻을 하나로 목적을 정해졌으면 앞으로 또 바로 걸어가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거짓 맹세하지 아니하는 자로다. 거짓 맹세.
우리는 시장에 가더라도 가끔씩 물건을 깎아 삽니다. 저도 이 하양의 오일장에 자주 갑니다. 가면 이 뭐 코로나 때문에 심방도 못하고 그러다 보면 시장에 가면 성도들 만나거든요. 그게 얼마나 반가운지 몰라요. 그래서 한번 볼 일은 없는데 뭐 살 건 없는데 한번 이렇게 쓱 가서 봅니다. 그러면 이제 지나가십니다. 그러면 인사하고 잘 계시냐고. 이게 심방이에요. 그래서 오늘 성경에 나오는 것처럼 거짓 맹세하지 말아라. 어떤 사람 앞에 갔더니 막 싸우는 거예요. 왜 싸우냐 그랬더니 아이고 물건이 너무 비싸다고. 비쌀 수밖에. 여러분 벼 한 톨도 사람의 손이 백 번이나 가야 우리 입에 들어가는데 얼마나 귀하지 않겠습니까? 저도 그걸 아내 같이 가면 절대로 깎지 마라. 돈 달라 그러면 그냥 그대로 주세요. 당신이 가서 뭐 수박 한 덩어리 이만 원 주고 그거 만들어내겠습니까? 못 만들잖아요. 그거 주시는 거 얼마나 고마워. 아이고 그래도 이거는 뭐 어디 가고 어디 가고 아니라 그게 아니고 어떻든 가는 곳곳마다 달라고 하면 절대로 깎지 말아라. 여러분 그러면서 나중에 뭐라고 말하가 나는 뭐 교회인데 뭐 이런 거짓 맹세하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주셨던 것은 진실되고 좋은 것은 그냥 그대로, 여러분 가치 있는 것은 가치 주고 사야지. 그걸 가지고 뭐 교회까지 팔 게 뭐겠어요? 교회까지 파는 게 하나님까지 팔거든. 여러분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은 우리가 진짜 조심해야 될 부분 중에 하나예요. 여러분 농사 짓는 사람들은 마음은요 그냥 잘 몰라요. 자기도 지어봐야 알아요. 그리고 자식이 잘 돼가는지 힘들지 엄마가 되어봐야 그 엄마의 마음을 아는 것처럼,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는 아니지만 하나님의 마음을 조금이라도 닮아간다면 오늘 거짓 맹세하지 말아라. 자, 그래서 결론입니다. 오 절 그는 여호와께 복을 받고 구원의 하나님께 의를 얻으리니 이는 여호와를 찾는 족속이요 야곱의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자로다. 아멘. 하나님의 얼굴을 항상 비옵는 것, 하나님을 만나는 것, 하나님의 면전에서 예배드리는 것, 오늘 예배에 합당한 자가 되라. 다윗이 감동적이에요. 하나님의 법궤가 오는데, 그런데 그것을 업신여기는 것. 여러분 교회를 절대로 업신여기지 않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절대로 무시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우리 마음에 정말로 고마운 마음을 내품기도 하지만, 그러나 내 마음에 업신여기고 내 마음에 무시하고 내 마음에 천대하고 내 마음에 깔보는 이런 소리도 하나님은 듣고 계신다. 자, 좋으신 하나님 앞에 오늘 좋은 하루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또 우리들을 돌봐주셔서 믿음으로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성령 하나님 친히 인도하시고 오늘 또 예배드리는 자들 하나님 돌봐주셔서 믿음의 산 증인이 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오늘 또 병원에서 또한 포항과 영천과 대구에서 예배드리는 자들 주여 두루두루 보살펴 주시고 오늘 또 걸음걸이마다 예수님의 발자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사람이기 때문에 살아가다 보면 힘들고 어렵고 눈물 나는 일도 많고 사람과 마음에 맞지 않아 싸울 때도 있지만 주여 그때마다 주님은 몰래 몰래 내 뒤에 발자국에 예수님의 보혈을 뿌려주시고 예수님의 보혈 속에 우리의 발자국을 담가주시고 오늘도 깨끗하게 해서 예배에 합당한 자가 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 하루 일과 가운데도 주님 돌봐주시고 축복하여 주시며 남편의 아픈 부분을 간호하는 아내에게도 간절한 축복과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가는 곳곳마다 하나님의 사랑으로 충만하게 하옵소서. 주여 우리의 기도도 들으시지만 우리가 업신여기는 말하는 것도 하나님은 듣고 계십니다. 온 천지가 다 하나님의 것이라고 하셨는데 우리의 마음도 우리의 육체도 우리의 영혼도 하나님의 것입니다. 생명 있는 동안 하나님의 마음을 정말로 기쁘게 해드리고 하나님이 즐거워할 수 있는 평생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 이렇게 기도드리겠습니다.